지금 나는 병실 삼백칠 호에 누워있다. 누군가 나를 여기 데려다 놓고 문을 잠갔다. 그건 바로 내 아들이었다. 퇴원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고 그의 연락은 끊겼다. 그날부터 나는 죽음을 기다리는 환자가 아니라 복수를 준비하는 아버지가 되었다. 하얀 천장엔 형광등 불빛이 번졌다. 밤이면 삐삐 소리만 들렸다. 심전도. 살아있다는 증거이자 버려졌다는 증거였다. 옆 침대엔 새벽마다 신음소리가 났다. 간호사가 물었다.
보호자 연락되셨어요?
글쎄요. 내 목소리가 내 귀에 낯설게 들렸다. 아들은 바빴다. 회사 때문이라고 했다. 며칠만 계세요, 아버지. 제가 곧 모시러 갈게요. 그 말이 마지막이었다. 나는 달력을 바라봤다. 처음엔 날짜를 세었다. 그러다 이젠 세는 걸 멈췄다. 기다림이 길어지면 숫자는 의미를 잃는다. 그날 밤 창밖에서 비가 내렸다. 창문에 맺힌 물방울이 병실 불빛을 따라 흘러내렸다. 그걸 보고 있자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눈물도 결국 떨어질 곳을 찾는다. 아침 회진 때 의사가 말했다.
보호자분이 입원 연장 동의서를 내셨어요.
연장이라니요?
네, 당분간 계속 입원하셔야 한답니다.
그제야 알았다. 내가 입원한 게 아니라 갇혀 있다는 걸. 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무릎이 삐걱거렸다. 손끝에 힘이 들어갔다. 민수야, 내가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내가 너를 너무 믿은 거다. 그날 밤 서랍을 열었다. 아내가 남긴 봉투 하나가 있었다. 당신이 이걸 읽을 땐 아마 나도 없겠죠. 그 글씨가 내 손끝을 떨리게 했다. 봉투 안엔 오래된 사진 한 장과 짧은 메모가 있었다. 사람은 늙어서 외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믿던 사람이 돌아서면 그때부터 외로운 거예요. 나는 한참 동안 사진을 쳐다봤다. 사진 속엔 나, 아내, 그리고 민수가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세 사람이었다. 그 행복의 흔적이 지금 내게 복수가 되려 하고 있었다. 그날 새벽 병실 문틈으로 편지 한 장이 들어왔다. 퇴원 서류는 처리했습니다. 당분간 요양 잘하세요. 민수 드림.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끊어졌다. 나는 웃었다. 그리고 낮게 말했다. 그래, 내가 문을 닫았으니 이젠 내가 열 차례다.
이 복수는 피로 하는 게 아니다. 사람으로 갚는 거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났다. 몸은 늙었지만 마음은 깨어 있었다. 그날부터 내 복수는 시작되었다. 병실에서 퇴원한 날, 나는 곧장 집으로 가지 않았다. 집이 아니라 전쟁터로 돌아간 기분이었다. 손에는 오래된 수첩 하나가 있었다. 거기엔 이름이 몇 개 적혀 있었다. 아들이 버리고 간 사람들의 이름이었다. 첫 번째 이름 한도일. 민수와 함께 회사 시작했던 초창기 동업자. 민수가 투자받은 뒤 제일 먼저 내쳤던 사람이다. 두 번째 이름 박정혜. 납품 대금 못 받고 가게 문 닫은 부부 중 아내. 남편은 스트레스로 쓰러져 아직도 병원 신세라 들었다. 세 번째 이기호. 민수가 해고한 오십 대 기사. 그는 아이 학원비를 내지 못해 배달일을 한다더라. 민수야, 내가 버린 건 돈이 아니라 사람이다. 나는 펜을 꾹 눌러 썼다. 빚진 사람 목록. 복수는 칼로 하는 게 아니다. 사람으로 갚는 거다. 그날부터 나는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저 정만호입니다. 처음엔 다들 경계했다. 그 일은 이미 끝났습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갚지 않은 게 있으니까요. 며칠 뒤 한도일이 찾아왔다. 수척한 얼굴이었다. 회장님, 이걸 왜 저에게? 나는 통장을 내밀었다. 민수가 빚진 걸 아버지가 대신 갚습니다. 그는 울었다. 이 돈은 너무 큽니다. 그럼 눈물로 받으시오. 그게 내 아들의 몫이니까. 누군가는 내 복수를 불쌍하다 하겠지. 하지만 나는 사람을 되갚는 중이다. 며칠 뒤 신문 기사 하나가 내 눈에 들어왔다. 스타트업 민수 대표, 급속한 성장 뒤 인력 갈등. 그 제목을 보고 나는 웃었다. 때가 오고 있었다. 나는 다음 이름을 적었다. 박정혜 납품대금 미수. 그리고 메모했다. 전액 현금 지급, 무기명. 은행 창구 직원이 놀랐다. 이거 전액 현금으로요? 그래요. 돈은 아프게 줄 땐 손으로 줘야 하니까. 퇴직한 기사 이기호에게는 작은 트럭 한 대를 선물했다. 현금 영수증 대신 감사합니다. 네 글자가 돌아왔다. 민수야, 내가 버린 이름들이 다시 살아난다.
그 이름들이 너를 향해 걸어올 때 그게 진짜 복수의 시작이야. 나는 마지막 줄에 이렇게 썼다. 다섯 번째 이름 정민수. 그 이름을 쓸 때 손이 잠시 떨렸다. 그러나 펜 끝은 멈추지 않았다. 민수야, 이제 내 차례다. 그날 아침 나는 낡은 회색 점퍼를 꺼내 입었다. 세탁을 몇 번이나 했는지 소매 끝은 헤어져 있었다. 하지만 오늘은 어떤 양복보다 이 옷이 어울릴 날이었다. 오늘은 아버지가 아니라 증인으로 간다. 민수 회사의 주주총회가 열리는 날이었다. 나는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었다. 하지만 내 지분은 있었다. 아들이 모르는 계좌에 남아있던 사 점 칠 퍼센트의 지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플래시가 번쩍였다. 사람들은 셔츠 깃을 세우고 웃고 있었다. 나는 그들 틈에서 묵묵히 번호표를 들었다. 사회자가 외쳤다. 대표이사 정민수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민수가 올라섰다. 정장, 단정한 헤어, 여유 있는 미소. 그의 목소리가 울렸다. 우리 회사는 올해 삼백 퍼센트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박수가 터졌다. 나는 그 박수 속에서 천천히 손을 들었다. 정만호입니다. 개인 투자자 발언권을 요청합니다. 순간 회의장이 고요해졌다. 민수가 내 얼굴을 보았다. 그 눈빛엔 당혹과 불안이 섞여 있었다. 아버지, 여기엔 왜? 나는 미소를 지었다. 질문 하나 하자꾸나. 성장은 사람을 밟고 이루어도 되는 거냐? 뒤쪽에서 웅성거림이 터졌다. 민수의 얼굴이 굳었다. 스크린에 유에스비를 꽂았다. 화면에 숫자가 뜨기 시작했다. 납품 대금, 해고자 명단, 계약 취소 내역. 그리고 마지막 줄, 미지급 잔액 영원 정만호 납부. 사람들의 시선이 쏟아졌다. 민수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이게 뭐예요, 아버지? 내가 잊은 이름들을 내가 대신 기억했다. 오늘의 무기는 증거가 아니다. 양심이다. 투자자 한 명이 물었다. 대표님, 사실입니까? 민수는 대답하지 못했다. 나는 단상으로 올라갔다. 마이크를 잡았다. 이 회사의 주인은 돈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사람이 빠지면 회사는 껍데기요. 껍데기는 결국 바람에 날아갑니다. 민수가 외쳤다. 아버지, 그건 제 방식이에요. 그 순간 한 남자가 자리에서 일어섰다. 초기 동업자 한도일이었다. 정 어르신이 우리 가족을 살리셨습니다. 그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회의장 전체가 술렁였다. 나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감사 선임 안건 제출서. 이제 회사의 윤리를 감시할 사람을 세워야겠죠. 그 종이를 책상 위에 올려놨다. 민수의 손이 떨렸다. 그는 마이크를 잡지 못했다. 이건 아들을 무너뜨리는 복수가 아니다. 사람으로 세우는 복수다. 그날 주총장은 정적에 잠겼다. 나는 단상에서 내려오며 민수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자, 이제 진짜 회의는 시작이다. 주총이 끝난 지 사흘 뒤 우편함에 두꺼운 서류 봉투가 꽂혀 있었다. 고소장 명예훼손 및 업무방해. 보낸 사람 정민수. 내 아들이었다. 나는 봉투를 찢지 않았다. 다음 날 전화가 울렸다. 회장님, 고소건 대응해야 합니다. 변호사의 목소리는 단단하고 빠릿했다. 법적 대응 안 하시면 불리합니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법으로는 못 이기겠지요. 하지만 진실은 증명해야 합니다. 진실은 법정이 아니라 밥상 위에 있습니다. 그가 잠시 말을 잃었다. 회장님, 그래도 서류는 준비하시죠. 며칠 뒤 나는 변호사를 만났다. 그는 정장을 차려입은 젊은 남자였다. 회장님, 증거 자료로 사용할 문건이 있으십니까? 나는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다. 아내의 유언장이었다. 그 종이는 세월에 눌려 누렇게 변색돼 있었다. 당신이 이걸 볼 땐 아마 나도 없겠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사람은 돈으로 지은 집보다 사람으로 지은 인연에 오래 삽니다. 변호사는 잠시 그 문장을 읽고 나서 고개를 들었다. 이건 법적인 증거는 아닙니다. 그래요. 증거는 아니죠. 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증명하는 문장은 됩니다. 며칠 뒤 법정 날짜가 잡혔다. 민수는 정장을 입고 나타났다. 그 옆엔 고급 변호사가 있었다. 나는 수척한 얼굴로 방청석에 앉았다. 재판관이 물었다. 피고 측 인정하십니까? 나는 고개를 들었다. 예, 주총에서 말한 것은 사실입니다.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재판관이 눈썹을 찌푸렸다. 그럼 왜 굳이 공개석상에서? 누군가는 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니면 아무도 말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민수는 얼굴을 돌렸다. 그의 눈빛은 아직도 차가웠다. 나는 변호사를 바라봤다. 그는 천천히 일어섰다. 피고는 아버지로서 회사의 도덕적 책임을 되묻고자 했을 뿐입니다. 법정이 조용해졌다. 그때 내 주머니 속 전화가 진동했다. 한 통의 문자. 정 회장님, 기사님 재채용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낸 사람 이기호. 그 한 줄이 내 눈시울을 뜨겁게 했다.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복수는 결국 사람을 되돌려놓는 일이구나. 그 순간 민수가 나를 바라봤다. 그의 눈빛이 흔들렸다. 아마도 그 문자 한 줄이 법정의 어떤 판결문보다 강하게 그를 흔들었을 것이다. 재판이 끝나고 나는 법원 앞 커피 자판기 앞에 섰다. 따뜻한 종이컵을 두 손으로 감쌌다. 그래, 이제 조금 남았다. 이제 그 아이가 스스로의 밥상을 차릴 때가 됐다. 그날 저녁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두 번, 그리고 길게 한 번. 그건 민수가 어릴 적부터 쓰던 습관이었다. 나는 문을 열지 않았다. 그가 문틈으로 말했다. 아버지 저예요. 그 목소리엔 힘이 없었다. 나는 천천히 문고리를 돌렸다. 낯선 정장 냄새가 들어왔다. 민수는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다. 눈 밑엔 짙은 다크서클, 손엔 떨림이 있었다. 들어와라. 그 한마디에 민수는 천천히 신발을 벗었다. 식탁 위엔 된장국이 끓고 있었다. 민수는 국 냄새를 맡고 잠시 멈췄다. 이 냄새, 어릴 때부터 아버지 밥상 냄새네요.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국을 떠서 그의 앞에 놓았다. 그는 숟가락을 들다가 멈췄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회사도 재판도 다 잘못됐어요. 나는 조용히 국을 한 모금 마셨다. 왜 그랬느냐? 전 성공해야 했어요. 그래야 아버지가 자랑스러워할 줄 알았어요. 나는 고개를 들었다. 자랑은 네가 버는 돈으로 하는 게 아니다. 사람답게 사는 걸로 하는 거다. 민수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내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래, 결국 왔구나. 무릎은 굴욕의 자세가 아니라 다시 서기 위한 시작이다. 그의 어깨가 떨렸다. 아버지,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나는 그의 머리 위에 손을 올렸다. 용서는 벌을 없애는 게 아니다. 벌을 통해 마음을 배우게 하는 거다. 민수는 울었다. 숨을 삼키며 울었다. 나는 그 눈물을 가만히 바라봤다. 아버지, 저 다시 사람으로 살고 싶어요. 좋다. 그럼 조건이 있다. 첫째, 해고된 사람들 모두 재평가해라. 둘째, 밀린 납품대금 전액 지급해라. 셋째, 회사 안에 이름을 부르는 날을 만들어라. 사람을 기억하는 문화를 세워라. 민수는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아버지. 그때 창밖에서 봄비가 내렸다.
유리창에 부딪히는 소리가 부드럽게 들렸다. 나는 중얼거렸다. 민수야, 복수는 끝났다. 그는 눈을 크게 떴다. 끝났다고요? 그래. 복수는 내가 사람으로 돌아온 순간 끝난 거다. 민수는 조용히 울었다. 그 울음이 오래된 집을 따뜻하게 채웠다. 식탁 위에 국은 식었지만 그날은 유난히 맛있었다. 민수는 조심스레 숟가락을 들었다. 아버지, 이 맛 기억나요? 그래. 그땐 내가 참 많이 먹었지. 우리는 아무 말 없이 밥을 먹었다. 눈물이 국에 섞였지만 그건 짠맛이 아니라 사람 맛이었다. 봄이 왔다. 길가 벚꽃이 흩날리는 날 나는 작은 초대장을 받았다. 봉투엔 회사 로고가 찍혀 있었다. 보낸 사람, 정민수 대표. 제목은 짧았다. 이름을 부르는 날 첫 번째 행사 초청장. 나는 미소를 지었다. 행사장은 회사 일 층 로비였다. 예전엔 긴장과 경쟁의 냄새가 가득했던 곳. 하지만 오늘은 꽃 냄새와 사람 냄새가 났다. 직원들이 한 줄로 서서 인사했다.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무대엔 작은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 이름을 부르는 날. 오늘 우리가 기억할 사람들. 조명이 켜졌다. 민수가 단상에 올랐다. 예전의 차가운 눈빛은 사라지고 대신 부드러운 표정이 자리했다. 오늘은 우리가 함께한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는 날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회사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직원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민수가 첫 번째 이름을 불렀다. 한도일 이사님. 사람들이 박수쳤다. 두 번째 이름. 박정혜 대표님. 그녀는 눈물을 닦으며 무대에 올랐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꿈꿔본 적이 없었어요. 세 번째 이름. 이기호 기사님. 그는 작업복 차림 그대로 단상에 올라 허리를 구십 도로 숙였다. 저 같은 사람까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순간 민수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잠시 말을 잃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마지막 이름은 가장 오래 기다리신 분입니다. 그는 목소리를 낮췄다. 정만호. 제 아버지이자 이 회사의 첫 번째 투자자이십니다. 회의장이 조용해졌다. 사람들이 고개를 돌렸다. 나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민수가 말했다.
아버지는 저를 가르치셨습니다. 사람을 잊지 말라고. 밥은 혼자 먹는 게 아니라고. 박수가 터졌다. 나는 단상으로 걸어 올라갔다. 민수의 눈빛이 떨리고 있었다. 나는 마이크를 잡았다. 사람의 이름을 부른다는 건 그 사람의 삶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내 아들이 사람을 다시 불렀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숙였다. 나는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잘했다. 이제 진짜 회사를 세웠구나. 사람들이 박수를 쳤다. 플래시가 번쩍였다. 하지만 내 눈엔 눈물빛만 보였다. 행사가 끝나고 며칠 뒤 창밖엔 흩날리는 꽃잎이 천천히 내려앉았다. 그날은 이상하게 밥 냄새가 진했다. 나는 식탁을 차리며 중얼거렸다. 오늘은 밥상 하나쯤은 따뜻해야지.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국, 두부조림, 고등어구이, 그리고 된장 냄새. 아내가 생전에 늘 차리던 메뉴였다. 문이 열렸다. 민수가 들어왔다. 정장 대신 셔츠 한 장만 입은 평범한 모습이었다. 아버지, 약속대로 다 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잘했다. 직원들 복직했고 기사님도 돌아왔어요. 그래, 그럼 밥이나 먹자. 우리는 마주 앉았다. 밥상 사이엔 말보다 많은 시간이 있었다. 그 시간들이 천천히 따뜻해지고 있었다. 아버지. 그래, 민수야, 엄마가 꿈에 나왔어요. 그 말에 내 젓가락이 멈췄다. 뭘 하시던? 이제 그만 화내라고요. 그리고 밥 좀 잘 챙겨 먹으라고. 나는 웃었다. 그 여자는 죽어서도 잔소리를 하네. 민수도 웃었다. 그 웃음이 참 오랜만이었다. 이제 복수는 완전히 끝났다. 이건 용서가 아니라 회복이다. 민수가 다가왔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고맙긴 밥은 아직 안 먹었잖아. 둘은 함께 웃었다. 그 웃음 속엔 과거의 아픔이 녹아 있었다. 민수가 가방에서 낡은 봉투를 꺼냈다. 엄마 유언장이요. 이제는 아버지랑 같이 읽고 싶어요. 그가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다. 종이가 낡아 손끝이 떨렸다. 민수야, 사람은 누구나 실수한다. 하지만 따뜻하게 차려진 밥상 앞에선 누구나 다시 사람이 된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눈물이 밥 위에 떨어졌다. 민수가 손수건을 내밀었다. 아버지, 이제 그만 울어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다. 이건 눈물이 아니라 따뜻한 국물이야. 둘은 동시에 웃었다. 창밖에서 바람이 불었다. 그 바람에 아내의 웃음소리가 실려오는 듯 했다. 이제 끝났다. 복수도 미움도 외로움도. 아버지가 떠난 지 사십구 일째 되는 날이었다. 집안은 조용했고 식탁 위엔 아직도 두 개의 밥그릇이 놓여 있었다. 나는 그 밥그릇을 치우지 못했다. 그냥 그렇게 두었다. 마치 아버지가 곧 문을 열고 들어올 것처럼. 햇빛이 식탁 위에 걸렸다. 먼지가 반짝이며 떠다녔다. 그 속에 아버지의 미소가 보이는 듯 했다. 아버지, 이제야 알겠어요. 당신의 복수는 분노가 아니라 사랑이었다는 걸. 나는 펜을 들었다. 하얀 종이를 앞에 두고 깊게 숨을 쉬었다. 그리고 천천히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아버지께. 처음엔 당신이 두려웠어요. 그리고 미웠어요. 왜 나를 그렇게 가르쳤는지, 왜 그렇게 차갑게 굴었는지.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당신의 침묵은 꾸짖음이 아니라 기다림이었어요. 당신의 분노는 미움이 아니라 사랑의 다른 얼굴이었어요. 나는 잠시 펜을 멈췄다. 눈물이 종이에 떨어졌다. 잉크가 번지며 글자가 흐려졌다. 아버지, 저는 이제 밥상을 차립니다. 그 밥상 위에는 회사 사람들, 기사님, 그리고 당신이 사랑했던 세상이 함께 있습니다. 나는 편지를 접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봉투에 넣었다. 책상 위에 놓인 가족 사진을 바라봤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어린 나. 그 속에 세 사람은 여전히 웃고 있었다.